류준열 X 한소희, 현혹 할 수 있을까? 마침표 영화냐, 시리즈냐에 따라 결정. 배우 류준열과 한소희의 하와이 목격담이 흘러나온 가운데 이들이 한 작품을 같이 하게 될지 여부에 관심이 뜨겁다. 십오일 류준열 소속사 씨제스 스튜디오와 한소희 소속사 구아토 엔터테인먼트는 두 사람이 각각 하와이에 있는 건 맞지만 사생활에 대해선 모른다는 입장을 밝혔다. 류준열은 현재 사진 작업을 위해 하와이에 체류 중이며 한소희는 친구들과 하와이 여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. 이들의 목격담은 한 일본인이 에스엔에스에 두 사람이 하와이 호텔 풀장에 같이 있는 모습을 봤다고 올리면서 삽시간에 온라인 공간에 퍼져나갔다. 이에 앞서 류준열과 한소희는 한재림 감독의 신작 현혹 캐스팅 제안을 받은 상태라 두 사람의 하와이 목격담에 더욱 관심이 쏠렸다. 동명 웹툰을 원작으로 한 현혹은 천구백삼십오 년 경성과 천팔백 년대 상해를 배경으로 매혹적인 뱀파이어 여인의 초상화 의뢰를 맡은 화가의 이야기다. 류준열이 화가를, 한소희가 뱀파이어 역을 제안받았다. 더킹 비상선언 한재림 감독의 신작이다. 다만 두 사람이 현혹을 같이 할지는 아직 미지수다. 당초 류준열과 한소희는 한재림 감독의 신작인 만큼 투자 배급사 쇼박스로부터 제안을 받고 긍정적인 논의를 해왔다. 하지만 처음 두 사람이 제안을 받았을 때는 현혹이 영화였지만 쇼박스 측에서 그 뒤 시리즈물로 다시 제안을 하면서 기류가 바뀌었다.